이렇게 했고 그 a 값의 범위는 1보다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답이 아니야. 그럼 선생님 a가 0이 되면 안 돼요. 집어넣으면 될까요? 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도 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이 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대표 유형 6번에서는 이게 주어지지 않았어. 대표 유형 6번에서는 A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주어지지 않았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림을 이렇게 그렸지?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잖아. 응? 이렇게 돼도 A가 0보다 크든가 A가 음수든가 상관이 없잖아. 어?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되고, 그 다음 A가 0이 되면 안 돼. 따라서 여기에서 0이 되면 안 되는 거야. 0이. 그러니까 따라서 정리하면 답은 A가 0보다 작거나 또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응? 그리고 또는 A가 4보다 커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저게 여러분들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2번 문제, 대표 유형의 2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이게 답이야. 자, 대표 유형의 2번 문제야. 자, fx가 x 3승이고 그 다음 더하기 kx제곱에 마이너스 3kx 더하기 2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 한대. 자, 극값을 갖지 않도록 한대. 그러면 우리가 얘가 극값을 가질 땐 판별식 d가 0보다 컸다면 얘는 판별식 d가 그럼 반대로 0 이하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자, 미분했더니 얘가 될 거고 양수야. 그렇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접하든 이렇게 되든 상관없고 얘가 f'x니까 이 순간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고 다시 올라갈 거 아니야. 얘가 양수, 양수니까 증가, 증가야. 그럼 봐, 극값이 없잖아. 여긴 당연히 극값이 없지. 그냥 쭉 가는 거니까. 어? 증가, 계속 증가야. 응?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판별식 t가 짝수 공식에서 때 b' 제곱 마이너스 a c 얘가 당연히 0 이하가 되겠다. 그러면 답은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유제 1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 유형 7번 4차 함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함수 fx. 자, 얘가 극소값을 갖도록 한대. <clears throat> 4차 함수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극소값을 가질 조건을 물어본다고 했었어. 그때는 바로 뭐라고 했어? 4차 함수의 도함수 f'x, 3차 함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고 했어. 자, 그럼 볼까 한번? 자, 미분 때렸고 마이너스 4x 3승에 3, 4, 12x제곱에 4ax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4로 묶을게. X로 묶으면 x제곱에 마이너스 3x. 그 다음 뭐가 됐어? 여기서는 마이너스 a가 되겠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아 몇 가지 좀 살펴볼게. 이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야. 그 3차 함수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위에서부터 그림이 내려온다고 했었어, 선생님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간다. 응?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세 실근을 가질 수도 있고, 이렇게 실근 하나 중근을 가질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허근 갖고 실근 하나 이렇게 가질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얘는 f'(x이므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얘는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극소값 같네. 자, 그럼 여기 볼까? 여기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그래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증가하고 있다가 감소, 계속 감소야. 극소가 없어. 극대만 있지. 응? 자, 얘 볼까? 얘 플러스고 얘 마이너스잖아. 얘가 뭔데? f'(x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그냥 증가해. 그냥 이런 거 고려하지 말고 f'(x가 양수니까 함수값이 그냥 계속 증가해. 그러다가 여기서 매끄럽게 내려오는 거야. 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니까. 어?
미분계수가 있다라는 거 아니야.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니까 매끄럽게 하고 내려와. 뭐야? 극대값은 있지. 극대값은 다 있어 이렇게. 근데 극소값이 있는 건 얘밖에 없잖아. 응? 그래서 4차 함수가 이렇게 음수일 때, 최고차 계수가 음수일 때 뭘 물어봐? 극소값을 가질 조건으로 물어본다. 그러면 4차 함수의 도함수, 3차 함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별표 3개짜리고요. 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자. 그러면 x는 첫 번째 0을 갖고요. 판별식을 하자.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서로 다른 세 실근이기 때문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커야 되고요. 두 번째, 이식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a는 0은 x는 0을 근으로 가지면 된다, 안 된다? 근으로 가지면 안 된다라는 얘기야. 왜? 서로 달라야 되니까. 어? 서로 다른 세 식을 가져야 된다고 했잖아. 응? 얘가 어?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 극소값 가질 조건 뭐야? F'x는 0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돼. 써다 세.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도 x는 0이 여기서 나와. 그럼 얘는 x는 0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x는 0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우선 0을 집어넣어봐. 어? X는 0을 대입했더니 따라서 a는 얼마가 돼? 0이 된다. 그러면 x는 0을 넣으면 근이라면 a가 0이 되는데 얘가 안 되니까 x가 0을 근으로 가지면 안 되니까 a도 0이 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여기에 a가 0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게 추가가 되겠지. 알겠어? 그래서 실수 a 값이 될 수 있는 건 객관식 여기에서는 답이 5번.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5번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얘들아, 최고차 계수가 여기 양수야. 양수일 때 뭘 물어볼까? 바로 극대값을 물어보겠지. 그러면 f'x는 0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유제 1번, 대표 유형 7번 아래 유제 1번을 풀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 유제 2번 볼까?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이래. 극대값을 한번 얘를 풀어볼게요.
자, 대표유형 7의 유제 2번 함수 fx가 있고 2분의 1의 x3승 4승 a-1의 x제곱 마이너스 2ax 얘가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 이라고 했어. 극대값을 해소하지 않는데, 자, 그러면 f prime x는 2x 3승에 2배의 a-1의 x 2a가 될 거고요. 얘가 x제곱이구나. 다시 마이너스 2ax, 그치, 이거야. 현재 얘는 지금 3차 함수고 극대값을 갖지 않는다 그런다면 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지 말아야 돼. 갖지 말아야 돼. 얘는 인수분해가 돼서 그냥 바로 했는데 얘는 인수분해가 눈에 안 보여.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바로 조립제법 해야지. 조립제법. 자, 천천히 해보자. x제곱이 없으니까 0이고 상수항 마이너스 2a야. 상수항의 약수에는 뿔마 1, 뿔마 2a 뭐 이렇게 있겠지? 근데 1을 집어넣어 보니 아, 0이 되네. 그래서 1을 집어넣었어. 0이 되었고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된다. 그리고 2로 바깥으로 뽑아낼게. 그래서 여기는 2x제곱 2x 2a인데 이렇게 우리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이 f'x가 이렇게 주어졌어. 그럼 첫 번째, 우선 얘는 x는 1을 근으로 갖네, 얘가. 그러면 얘도 x는 1을 근으로 가지면 될 거 아니야. 어? 그럼 집어넣어. 2 더하기 a는 0이 되었고 a가 마이너스 2가 되면 얘도 x는 1을 근으로 갖기 때문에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안 돼. 1이 중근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극대값을 갖지 않을 조건에는 갖지 않으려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근이 중근이면 될 거야. 자, 두 번째. 그냥 이 식 자체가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바로 뭘 가지면 돼? 중근을 갖든가 또는 허근을 가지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a는 4분의 1 이상이 될 거고 또 a는 마이너스 2가 더 추가가 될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최소값 물어봤죠? 그럼 답은 1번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대표 유형 1번을 설명하지 않았네. 자, 대표 유형 1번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이와 유사한 문제들을 많이 이제 접근해서 풀었었는데, 네, 설명하는 내용 잘 보시고 많이 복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대표 유형 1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닫힌 구간 에서 증가하도록 <clears throat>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 f'(x) 이렇게 되었고요. 이렇게 되었어. 중요한 건 A가 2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 없다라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어떻게 해줘야 돼? 자, 가겠습니다. 첫 번째, A가 2보다 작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말하기를 닫힌 구간 이 구간에서 증가한대. 응? 증가한대. 아, 그렇다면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 한 걸 제대로 했나? 응? 0하고 1 구간에서 증가한대. 그럼 0하고 1 구간에서 f'(x가 0 이상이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보자. 현재 이거라면 a가 여기라면 2보다 작으면 여기서 지금 내려가는 쪽이 생기잖아. 아예 여기가 1하고 0이면 f'x가 이 구간에서 0보다 크니까 뭐야? 증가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 따라서 a는 우선 1보다 크면 되겠네. 1보다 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1 집어넣었을 a가 1보다 크면 이걸 이제 만족하니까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1이 되면 어떻게 될까? A가 1이 되면, a가 1이 되면 이런 식으로 a가 여기가 a 자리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었어. 그럼 뭐야? 이 자리에서 어쨌든 이 자리에서 증가하고 있잖아. 그래서 n은 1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 자, 두 번째. A가 2보다 클 때, A가 2보다 클 때 어떻게 되겠어? 응? 그러면 당연히 1, 0과 1 구간에서 우리가 뭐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어? 그림을 그리면 증가함수, 감소함수, 증가함수 하게 되잖아. 이게 f'(x니까. 어? 그러니까 0과 1 구간에서 우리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때 a는 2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자, 쭉 커지겠네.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A가 만약에 A가 2가 되면 어떻게 될까? A가 2가 되면 중근 가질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뭐야? 계속 증가하니까 어떤 구간에서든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설명 안 한 게 있어. 그게 바로 뭐야? 판별식이지. 지금 다 지금 그래프를 뭘로 그렸어? 지금 이 상태에서. 응? 판별식 그릴 필요가 이게 그냥 구간이 증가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선생님이 원래 축분류형으로 풀었다가 좀 다른 방법으로 풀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 부분은 다시 대표형 1번하고 연습 문제를 다시 설명을 다음 텀에 대표형 1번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